빵 다 됐어요?
응, 다 됐어.
빨리 주세요. 먹고 싶단 말이에요.
알았어, 손에 쥐어줄게.
네.
오케이, 이거.
아, 맛있겠다.
음,
엄마, 우리 소피루비캠핑카 언제 샀어요?
응. 응, 엄마가 너 결혼하지 전에 샀어. 결혼하지 전에.
결혼하기 전에?
응.
음, 그렇구나. 어, 엄마, 빵 너무 맛있겠어. <laughs> 엄마, 우유랑, 우유랑 컵케이크네요. 엄마 잘 먹을게요.
그래, 잘 먹어.
냠냠냠냠냠냠냠냠. 음, 아우, 배불러요, 엄마. 엄마, 우리 집 소개 좀 해주세요.
응. 여기는 침대예요.
음,
여기서 잠도 자고 이렇게 새도 만질 수도 있고요.
네.
선풍기 틀을 수도 있고, 여긴 인형이 있어요. 여긴 주전자고, 여긴 맛있는 것들 있고, 여기는 화장대랍니다. 여긴 화장.